나는 항상 동화 속에 나오는 성을 만들고 싶었다. 하지만 내가 만들어낸 것은 모래더미에 불과했다. 지나가는 작은 비에도 내 모래성은 쉽게 무너져 내렸다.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래도 해보는 게 낫겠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렇게 무대 스태프로 지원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칠판에 각 조의 조원들을 적어 놓을 테니 본인의 조원들을 찾아서 준비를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질문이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봤죠? 저희 같은 조인 것 같은데 <laughs> 잘해봐요, 우리.
아, 네, 잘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도 이조인데 저쪽 사람들도 같은 조원들이거든요. 잘 부탁드려요. 알고 저희 다 동갑인 것 같은데 말도 편하게 할까요?
네, 아, 아, 그, 그래.
그래, 어. 좋다. <laughs>
아, 우리 다 챙긴 거 맞겠지?
그럼 안 챙기면 한 번 더 갔다 오면 돼. 너, 물론 너.
야.
여보세요? 아, 네, 사장님. 아, 일정표 인쇄 끝났어요? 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아, 네. 네, 그럼 제가 지금 받으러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얘들아, 나 인쇄소 사장님이 끝났다고 지금 받으러 오라 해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그럼 너네 먼저 그 무대 조형물 설치하고 있을래?
어, 알았어. 얼른 가. 일단 찬이랑 나랑 무대 세팅하고 있을게.
그래 그래 조심히 가.
어, 바이.
어, 밥은 너가 사. 어.
현수막은 아까 다른 팀이 걸어놓은 것 같은데 약간 삐뚤어졌네. 이거 고치고 무대 꾸미는 것만 마무리하자.
그러게. 야, 이제 행사도 막 빠지네. 이제 고생 안 한다니까 후련하기도 하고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러게.
아, 맞다. 이거 모래성 너가 디자인한 거라며. 음, 요 현수막도 그렇고.
응, 맞아.
나 맨 처음에 디자인만 보고 뭐 미대 다니는 친구가 한 줄 알았는데 네가 한 줄 알고 깜짝 놀랐다. <laughs> 미술 전공할 생각은 없었어?
있기야 했지. 근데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관뒀어.
너도 나랑 비슷하네. 나도 음향담당 그래서 지원한 거거든.
음향 쪽으로 관심이 있었던 거야?
음, 기타를 직업으로 삼으려 했어. 제일 잘할 것 같기도 하고 제일 좋아하기도 했었고.
언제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어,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어. 처음에는 어, 그냥 단순한 취미였거든. 근데 배우면 배울수록 기타만큼 열정이 생기는 일이 없더라. 삼십 대의 나를 생각해봐도 삼십 대의 내가 기타를 치고 있고, 칠십 대의 나를 상상해도 주름진 손으로 기타 코드를 잡고 있는 내가 떠올랐어. <laughs> 어, 영혼 없어.
그때는 그게 당연한 미래 아니냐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내가 그렸던 미래 중에서 제일 꿈 같았던 게 기타를 치는 나였어. 내가 무작정 기타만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잖아. 어떻게 살지 다 계획도 세워놨다 그랬잖아요. 근데 왜 무조건 안 된다고만 하세요. 그래서 관뒀어?
짠. 나도 미술로 먹고 살 생각하니까 하고는 싶은데 걱정이 앞서더라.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
그치. 음악한다 미술한다 하면은 그걸로 먹고 살 수 있겠냐고 다들 그러더라.
하, 미술할 때만큼은 진짜 부담 없이 재밌었는데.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난 미술을 고민 없이 선택했을 거야. 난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그림을 그리면서 노는 걸 좋아했어. 그래서 나한테는 그림 그리는 게 더 친근하게 느껴졌나 봐. 고등학생이 돼서도 그냥 자연스럽게 미술부에 들었던 것 같아. 얘들 잘 그려왔으려나. 미술부 해지 기대된다. 어제 진짜 열심히 그렸는데.
그니까 어제 너 나랑 같이 밤샜잖아. 아, 진짜 부장 누나가 얼마나 날 재촉하는지. 아.
난 그때가 제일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아. 일 학년 때는 미술책도 이것저것 사가면서 공부했었어. 미술부 회지 마감하느라 전날까지 친구랑 밤새고 그랬는데 그러면서도 나만의 그림을 그린다는 사실이 행복했던 것 같아. 그때 미술부 같이 했던 친구들이 대학도 그쪽으로 갔더라고. 근데 난 공부를 해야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포기하고 그냥 공부했어.
근데 지금 보면 그것도 아니지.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나 일 학년 때는 더 잘 그리고 싶어서 미술학원도 다녔다.
너도 학원 다녔어? 미술학원 좀 비싸지 않아?
응, 맞아. 부모님이 잠깐 보내주셨는데 그 잠깐 다니는데도 돈 많이 들었지. 죄송했어, 그래서. 미술학원에서는 혼자서 하기 어려운 기초를 많이 다졌어. 물론 미술하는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지.
아, 아, 야, 정수인. 이제 그만 그리고 좀 쉬자.
괜찮아. 근데 이것 좀 봐봐. 이번에 캐릭터 디자인한 건데 어때?
야, 너 디자인에 소질 좀 있다.
주변에 미술하는 친구들이 점점 늘어난 탓일까? 나도 미술을 계속 진지하게 배우고 싶어졌어. 그렇게 입시 미술에 발을 들여볼까 생각도 했지. 나 할까 말까 아직도 고민 중이야.
입시미술? 너 솔직히 재능 좀 있다니까? 아, 근데 그거 진짜 힘들대. 내가 아는 누나도 고삼 때 입시미술 하다가 손목 나갔다잖아.
그니까 미술로 완전히 전향하기엔 성적이 아깝기도 하고 돈도 많이 들까 봐.
그래, 좋아해서 시작했다가 질려서 그만두는 게 입시미술이잖아.
내가 가진 두려움과 주변의 말들이 내 망설임을 더 크게 만들었어. 결국 현실과 타협하고 자기 합리화를 해버렸지.
있잖아. 모래성이란 게 참 그래. 처음엔 동화 속 궁전 같은 느낌을 상상하면서 만들거든. 부모님이랑 기타로 싸우고 난 날 속상해서 놀이터로 뛰쳐나갔어. 그리고 모래성을 쌓기 시작하는데 어렸을 때나 그때나 엄청 못 만들더라.
그게 뭐야.
하, 내 꿈도 그렇더라. 난 내가 기타리스트가 될 줄 알았는데 막상 기타를 직업으로 삼자고 하니까 나보다 기타를 잘 치는 애들이 널리고 널린 것 같더라고. 내 모래성은 딱 그 정도였어. 기타 가방 하나로도 무너져버리는.
그렇다고 모래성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잖아. 이번에 보니까 너 음향 쪽도 잘하는 것 같던데. 꼭 기타가 아니어도 음향 쪽 분야에서 일할 수 있지 않아?
그렇네. 너도 그때 미술하던 거 느낌 한번 살려가지고 도전해봐.
아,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 고생했어, 찬이야.
응. 오늘 뭐 얘기도 하고. 응.
찬이야, 수인아, 너무 오래 기다렸지?
왔어?
아, 그러니까 너무 늦었어.
아유, 고생했다.
아, 진짜 너무 늦었어. 안 되겠다. 너가 저녁을 사야 돼.
아니, 정리 좀 하고 오느라 그러니까.
그래.
아니, 왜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밥 먹으러 가자. 너가 저녁을
내가 사? 안 돼, 안 돼, 안
이거, 이거
사는 거야.
돼.
가자.
확인하고 가야 돼.
어, 어. 나 이제 가볼게. 그리고 어제 내 이야기 들어줘서 고맙다.
에이, 나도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지 뭐. 넌 고생했어. 집 가서 푹 쉬어.
음, 한 달 동안 준비했는데 하루 만에 끝나니까 좀 아쉽다. 너도 진짜 고생했어.
잘 가.
안녕.
어? 무너진 모래성을 딛고 올라선 나는 비로소 어른이 되었다.